네, 혹시 상례하시면 생각나시는 어휘가 있으실까요?
근조나 조의 같은 단어 생각나고요. 근조화환이나 근조 문구 이런 거.
제가 얼마 전에 할아버지 장례여가지고 제가 장손을 있었거든요. 장손이 먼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결혼식 준비가 처음인 예신, 예랑분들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스드메 패키지 제공, 그리고 웨딩홀 예약, 필요한 마무리까지 예식 준비의 모든 과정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립국어원 최경은입니다. 우리말 돋보기. 이번 시간에는 관혼상제 용어 가운데 특히 혼례와 상례에 쓰이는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관혼상제가 무엇일까요? 관혼상제란 성년식, 결혼식, 장례식, 제사 등 네 가지 전통적인 예식을 일컫는 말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결혼식을 앞두고 웨딩 플래너와 웨딩홀이라는 말을 흔히 듣고 쓰게 됩니다. 이런 외래 용어가 익숙해지신 분들도 있겠지만 굳이 쓰지 않아도 될 외국어를 알기 쉬운 우리말로 다듬으면 어떨까요? 국립국어원 누리집의 공공언어 개선 다듬은 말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웨딩 플래너는 결혼을 앞둔 사람들을 대상으로 예산을 기획하고 일정을 조정하는 등 결혼과 관련된 일을 대행하는 사람인데요. 이 말은 예식 기획자로 다듬을 수 있습니다. 또 결혼식을 치를 수 있는 공간을 웨딩홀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결혼식장 또는 예식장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이 외에 혼례복을 입어보는 데 드는 비용을 피팅비로, 사진첩에 넣을 사진을 고르는 데 드는 비용을 select비로 써서 세대 간에 소통하기가 어려워지기도 하는데요. 이런 말은 입어보는 값, 사진 선별비로 바꾸면 좋습니다. 장례식장 등에서 주고받는 말 가운데서도 바꾸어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조의금, 부의금 봉투에 근조, 부의, 조의와 같은 단어를 한 번쯤은 써보셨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한자어 대신에 삼가 명복을 빕니다나 고이 잠드소서와 같은 표현을 사용해보면 어떨까요? 조의를 표하다 같은 말은 애도의 뜻을 표하다로 바꾸는 것이 좋겠네요. 앞서 살펴본 용어들은 익숙하게 들리지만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한 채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국립국어원에서는 2022년 관계기관과 검토해서 관혼상제 용어의 대안용어 목록을 마련했습니다. 국립국어원 누리집에서 알기 쉬운 관혼상제 용어 목록을 찾아보시면 더 많은 다듬은 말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말 돋보기, 다음 시간에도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